저도 호흡 수행하면서 오히려 호흡 수행에서 경험했던 순경계가 제가 수행, 수행이 발전하는 걸 좀 많이 방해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 초반에 수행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순경계들을 좀 많이 경험을 한 편이었었어요. 비교적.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았는데도 여러 가지 뭐 처음 경험해본 그 몸에 물이 스며드는 것 같은 그런 차분한 수준의 희열에서부터 몸이 이제 펄펄 끓는 것 같은 희열부터 희열까지 해서, 그리고 희열이 가라앉고 아주 고요한 평온이 찾아왔을 때 그때 정말 내장 창자 깊숙이에서부터 강력하게 올라오는 행복 같은 것들도 경험을 했었고, 그 행복을 경험했었을 때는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행복 중에서도 가장 강한 행복이었었기 때문에 그 순간에는 이것만, 이 행복만 경험해도 다른 것들은 다 그냥 버릴 수 있을 것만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강력한 행복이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뭐 이제 경험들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그 당시에 아마 제가 지금 돌아보면 지혜가 있고 수행을 잘해서 그랬다기보다는 당시에는 수행에, 호흡 수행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 마음이 잘 조건이 맞아서 우연히 일어났던 일에 불과한데, 그렇게 우연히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사실 그런 경험을 해도 제가 당장 세-, 일상생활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지혜가 이어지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이런 일이 있구나 신기하다라고 끝내고 나서 그냥 별 생각 없이 반조도 하지 않고 별 생각 없이 그냥 수행을 계속 이어나갔었는데요. 원래 호흡 수행에 큰 욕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도 뭐 그냥 툴툴 털어버리고 반조하는 것만 열심히 해보자 해서 일상생활, 일상 수행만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그런 경험을 했던 이후부터는 묘하게 마음이 좀 왜곡되고 꼬여간다라는 그런 미세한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조금 기민하게 마음이 일어나는 것들을 반조하고 내려놓고 하려고 한, 했었다 보니까 호흡 수행에서 그렇게 경험한 순간부터 나라는 사람에 대한 상이 조금 이상하게 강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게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을 좀 강력하게 판단하는 식으로 움직인다거나 좀 내가 수행자라는 어떤 상을 내세우, 마, 뭐 이렇게 행위로는 내세우지 않더라도 마음으로 내세우면서 다른 사람을 좀 이렇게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마음이 움직이는 걸 보면서 굉장히 좀, 이, 좀 기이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그 당시의 모습에서 궁금증을 좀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 본질적인 이유가 뭔지. 그래서 그때 그 상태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음, 아주 뭐 질문자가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게 이제 수행을 하다 보면은 보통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행복이잖아요. 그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이제 행복을 추구하는데, 보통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행복한 느낌을 이야기하는데, 그 마음에서 이렇게 행복한 기분, 행복한 그런 느낌이 일어나는 거. 그게 보통 이제 세속, 그 불교에서 말하는 그 행복이라고 하는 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는데, 감각적인 우리가 욕망을 실현했을 때 오는 행복이 있고, 지금 이제 질문자가 이야기했듯이 수행을 함으로써 오는 그 행복이 있어요. 이 수행을 하면서 함으로써 오는 행복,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출리의 행복, 욕망을 내려놓음으로써 오는 행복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욕망으로부터 벗어남으로써 오는 행복, 떨쳐버림으로써 오는 행복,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감각적 쾌락으로 인한 행복도 되게 달콤하고 행복하지만 이건 뭔가, 어, 그 행복을 느끼고 나면 좀 공허함이 있거든요. 근데 이 벗어남의 행복이나 삼매 행복 같은 경우는 고요하면서 마음도 되게 정말 이렇게 만족스럽게 오는 행복이에요. 그래서 이런 행복을 경험하면 진짜, 아, 이거, 이건, 이런 행복만 경험해도 평, 영원히 그냥 행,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제 그런 강한 행복이 일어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행복은 사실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어, 수행이 사실 쉬운 길은 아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자기를 극복해야 되는 거라서. 자기한테 있는 그 마음의 습관, 뭐 이런 걸 다 바꾸려고 하면 이게 쉬운 일은 아닌데, 이 길을 갈 때도 뭔가 우리가 수행하는 그 길 자체가 항상 괴롭고 수행을 완성해야 행복하다면 이 가는 길이 너무 힘들고 해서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할 거란 말이죠. 근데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 수행을 할 때 일어나는 이런 이제 벗어남의 행복 같은 것이 수행하면서 좀 힘들고 이럴 때 이런 벗어남의 행복이 이거를 이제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마치 이제, 이제 저 언덕으로 가야 이제 안전지대인데 그거 가기 위해서는 뗏목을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뗏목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런 게.
그래서 이게 이제 되게 유익하고 이제 수행자에게 아주 유용한 것인 거는 분명한데, 이런 게 이제 수행을 힘들지 않게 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문제가 뭐냐 하면, 여기서 사람들이 벗어남의 행복이라는 거를 어, 워낙 좋고 이게 사랑스러운 대상이니까 여기에 마음이 쉽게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달라붙으면 우리가 세속에서도 그렇잖아요. 그냥 평범한 일상을 경험할 때, 남들도 다 누리는 거 경험할 때는 별로 그런 생각이 안 나는데, 남들이 잘 누리지 못하는 뭐 굉장히 큰 돈을 번다거나 큰 명예를 얻거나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 자만에 빠지고, 그걸로 인해서 막 사람 마음이 이렇게 되게 어 이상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세속에서도 뭐 갑자기 떠버리면 사람이 뭐 소위 말해서 뭐 자만에 빠져서, 연예인들도 보면 무명으로 있다 갑자기 떴을 때 소위 말 연예인병이라고 하는 거기에 빠져서 이게 추락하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수행자들도 이게 이제 보통 사람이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어떤 상태를 어떤 조건이 잘 맞아서, 특히 초보자 때는 마음이 순수하기 때문에 시킨 대로 하다 보면 잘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하면 이게 그 워낙 좋고 행복하니까 이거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계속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게 수행에도 좀 방해가 되고, 또 일상 속에서도 나는 좀 다른 특별한 경험을 했다 이런 생각, 이런 자만이 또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좀 이래 수행도 안 하고 그 대충 사는 사람들 보면, 하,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사냐 하고 불만족도 생기고. 사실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수행할 때 수행 내가 열심히 하고 이제 막 잘 될 때 이래 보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막 번뇌 덩어리인 것 같았거든. 그러면 막 보면, 하, 저 어리석은 사람들 <laughs> 그러면서 무시하고, 이런 마음이 솔직히 이게 정상적인 마음이 아닌데 초보적인 수행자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세속적인 대상도 그렇지만 이런 비세속적인 대상, 이런 대상에 대해서도 집착하는 건 다 똑같은 장애예요. 그러니까 감각적 욕망의 장애인 거죠, 이것도. 그래서 이걸 알고 이런 비세속적인 대상을 경험했더라도 여기에 대한 집착을 하지 않고 이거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는 지혜가 있어야 계속 수행을 해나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걸려서 이제 세속적인 데에 대한 애착은 조금 버렸는데 이 애착이 비세속적인 대상으로 가버린 거죠. 그렇게 되면 그게 수행이 정체되거나 자만에 빠지거나, 자기가 이제 대단하다고 잘났다고 생각하면 또 자기만의 사견도 더 강해지거든요. 이러면서 그게 이제 마음이 미세하게 이렇게 꼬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그게 일상에서도 이제 좀 안 좋은 모습으로 수행을 하면서 내가 뭔가 계속 마음이 정화돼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세속적인 대상에 대해서 뭔가 집착이 조금 놓아진 것 같은데 이게 비세속적인 대상에 가서 집착이 달라붙어 버리니 본질은 변한 게 별로 없잖아요. 집착하는 거 본질은. 그래서 이 호흡 수행할 때 제가 자꾸 수행을 하면서 그 수행이 잘 안 돼, 잘 안 될 때 아마 질문자도 이제 처음에 잘 되던 게 다음에 할 땐 또 옛날만큼 잘 안 되는 그런 경험이 아마 분명히 될 거예요. 그게 왜냐하면 과거에 잘 된 상태에 대한 추억, 기억 이런 게 있다. 여기에 대한 애착, 집착이 있으니까 빨리 요런, 다시 이런 상태를 경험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미세하게 깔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 자체가 또 장애니까 이것이 또 수행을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비세속적인 대상에 대한 집착이라도 이걸 어떻게 내려놓는지, 이것도 수행 과정에서 오는 하나의 일과성이고 이것도 조건에서 형성된 거라는 걸 이해하고 이것도 변해간다. 수행을 하면 할수록 이거보다 더, 더 의미 있는 경험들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초반에 경험한 이런 거에 빠져 있으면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비세속적인 경험조차도 조건에서 형성된 거라서 이것도 변하기 마련이고 내 것은 아니다는 이런 통찰을 하면 그게 연연하지 않으면서 그걸 활용하는 방법을 알 수 있게 되죠. 그렇게 가면은 경험에 대한 비세속적인 거 좀 그런 경험을 했더라도 거기에 대한 애착을 내려놓고 이제 더 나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수행하면서 내가 호흡 수행을 할 때 수행의 단계에 따라서 다가오는 장애가 좀 다를, 다르거든요. 이 장애마다, 경계마다 이 달라붙는 장애를 내려놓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은 사람들이 비세속적인 것만 조금, 아니 세속적인 것 좀 대상에 대한 집착만 좀 벌어지면 자기는 집착이 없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이게 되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면 수행이 정체되고 더 나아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그런 것도 다 조건에서 형성된 거고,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여기에 집착할 게 아니라 내가 수행이 자-, 그 호흡 수행을 할 때 잘 되게 하는 그 조건을 성숙시키는 쪽. 이 장애를 자꾸 이렇게 집착하는 건 조건이 성숙하는 게 아니라 방해하는 요소잖아요. 그걸 알고 하면 되고, 그런 마음이 일어난 이유는 좀 우리가 비세속적인 대상이 나타났을 때 거기 달라붙는 장애로 인해서, 집착으로 인해서 생긴 자만이나 뭐, 어, 자기 견해가 강해, 강해지는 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생각해보면 그런 상태가 좀 내 거라고 생각을 좀 자연스럽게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욕심 없이 그냥 잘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 해야 한다고 하니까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으로 할 땐 잘 됐는데, 그 다음부턴 당연히 이렇게 될 거라고 여겨지면서 마음이 움직이다 보니까 다시 성냄이 일어나서 다른 수행 방법으로 반조 쪽으로 조금 더, 일상 수행에서의 반조 쪽으로 조금 더 빠지게 되고, 환경이 조금만 달라져도, 조건이 조금만 달라져도 그런 상태가 바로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왜 이렇게 수행의 기복이 강한 것도 조금 의아하고, 그리고 좋은 경계도 이제 법문을 통해서 좋은 경계들도 내려놓고 내 것이 아니고 형성됐다라고 반조를 하고 수행해서 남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서, 초반에는 이제 선원에 들어올 때마다 첫 번째는 그냥 어떤 환경에서도 좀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이완하는 훈련을 하자라는 좀 되게 기초적인 수준으로 다시 돌아가서 조금씩 연습을 하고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실제로 온중도 투에서 오온으로 반조하고 그렇게 나오는 그런 반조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걸 통해서 호흡 수행이 끝나고 장애도 오온에 의해서 형성된 거고 이런 식으로 반조하고 나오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이렇게 수행 중에 행복한 마음이 일어나고 좀 수행이 평온하게 좀 잘 유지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그 상태도 다시 그냥 오온에 의해서 일어난 거고 이라는 생각으로 나오니까 확실히 예전에 그냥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 거라는 생각이 들러붙었었던 때보다는 아, 이것도 형성된 거니까 이거 내가 아, 이 형성되고 불완전한 걸 내 거라고 의지할 만한 그런 게 아니구나라는 지혜가 생기면서 조금 나올 수 있게 되고, 그게 또 일상수행으로 이어져서 정말 좋은 순간들, 정말 사, 사소하게는 법담을 나누는데 그 법담 시간이 즐거워서 십 분이라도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 같은 것들이 살짝 붙을 때도 그냥 이 순간도 형성된 거라고 생각하면서 집착하지 않는 방향으로 마음을 쓰려고 좀 이렇게 연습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호흡 수행에서는 이제 공간, 어떤 공간에서도 이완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힘이 갖춰졌으니까 그러면 다시 처음에 알려주셨던 대로 돌아가서 가장 기초부터 좀 돌아가서 그 좀 호흡수, 호흡에, 호흡을 이렇게 집중하게 하는데 방해가 되는 장애들을 내려놓고 그냥 계속 호흡으로 돌아오는 방법들을 그냥 그것만 계속하니까 시간은 잘 가고 마음도 편안한데 확실히 이전과 같은 어떤 되게 강렬한 그런 맛은 안 나더라고요. 그래도 좀 이렇게 하니까 조금씩의 안정되는 변화는 있어서 좀 그런 식으로 계속 또 연습을 하고 있는데 기초부터 쌓아나가는 걸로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좀 바람직한지에 대해서도.
예, 바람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사실은 반조에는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장애에 대한 반조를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정 시간 수행을 하고 나서 나한테 어, 어떤 생각들이 움직이면 그 생각들이 어떤 장애를 기반으로 일어나는지 이것도 반조의 한 부분이고, 또 장애가 왜 일어나는지 그 원인을 한번 파악해. 특히 고질적인 생각들 있잖아요. 그죠? 고질적인 번뇌들은 우리가 장애가 왜, 이런 장애가 왜 일어나는지를 반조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런 거 하고, 또 사실은 앞에서 이미 설명해서 제가 말씀을 자주 안 드리는데, 장애 자체를 우리가 볼 때 처음에 장애를 관찰할 때 이 장애를 내 거라고 관찰하면 이게 자꾸 이게 나는 왜 이래 이렇게 자꾸 못나, 나는 왜 이래 못났어 이렇게 자꾸 하니까 이 장애도 사실은 형성된 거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그 반조가 사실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반조되는데, 그 반대로 이렇게 해서 수행이 잘 되면 아까 말했듯이 뭐 행복이 일어나거나 그런 고요함이 생기거나 희열이 생기거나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것조차도 형성된 거라는 걸 한번 반조해 보는 거. 이게 소위 말하는 칠각지에 대한 반조예요. 팔정도, 칠각지 이런 게 일어날 때 이것도 역시 내가 수행을 열심히 한 거에서 그런 조건에서 만들어진 거라고 알면 이것도 수행 과정에서 나타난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고, 거기에 대한 집착 없이 그냥 이 과정에서 더 향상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말한 것처럼 이제 그런 뭐 희열이나 행복이나 이런 순경계들이 이것도 역시 조건에서 형성된 거다. 그래서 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것 자체가 그 길을 가게 만드는데 되게 좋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등산을 가보면 등산을 갈 때 진입부에서 보는 경치하고 한번 중간쯤 갔을 때 보이는 경치, 그리고 정상에 올라갔을 때 보이는 경치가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한테 일어나는 그런 이제 순경계들도 수행이 향상되면 향상될수록 다 다른데, 도입부에서 이렇게 산의 도, 진입 지역에서 보고 막 너무 개울도 좋고 아름다운 거기서 요거에 집착을 해서 거기 놀다 보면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제 수행도 그런 거니까 내가 수행해서 경험하는 것이 역시 이것도 조건 지어진 거라는 걸 보고, 또 이 경험을 통해서 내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탐진치가 완전히 버려진지, 이게 완전히 버려질 때까지는 절대 멈추면 안 돼요. 그 법구경에도 보면 부처님께서도 아라한이 되기 전까지는 방심해서 안 된다, 방일해서는 안 된다 그러시거든요. 그 중간에 이렇게 멈추지 말고 계속 나가면 이제 수행이 분명히 향상될 수 있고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